빌립보서 2장 곧 십자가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에서는 모범입니다. 무엇인가 신자는 친히 모범이 되시는 주님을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무엇 할 것인가? 특별히 신자는 주님이 원하는 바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과연 예수님이 어느 정도로 이 일을 원하시느냐? 마가복음 1장에 보게 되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모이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곁에 모여들게 됩니다. 그들의 목적이 무엇인가? 기적이었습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환자를 고치게 됩니다. 한두 병이 아니라 다양한 병을 고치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러자 주위에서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흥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도리어 그들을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다른 마을에 가서 무엇하느냐? 전도하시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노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나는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하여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사람을 고치는 일, 중요한 일이 될 수 있으나 그의 근본적인 문제를 고치는 일이 가장 우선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사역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복음사역에 헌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이 가만히 놔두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거칠게 방해하게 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을 예고하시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너희는 갈지어다라고 강조하시게 됩니다. 위험이라는 것은 실제적입니다. 어떠하느냐? 세상이 교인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차디찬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바울이 직접 이 모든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인들이 그 내용들과 과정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자 교인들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숨거나 흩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교회는 분열되어지게 됩니다. 신자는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될 것입니다. 이로써 신자는 깨어 있습니다. 신자는 말뿐인 신앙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죽은 신앙에 불과하게 됩니다. 오히려 신자는 신앙과 삶을 일치시켜야 됩니다. 왜 그러하느냐? 신자는 세상의 소금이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세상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신자는 세상의 부패를 막고 복음으로 변화시켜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신자에게 주어진 역할이라는 것은 막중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교인은 두려운 마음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포기하게 되고 또 누군가는 서둘러 도망가기도 합니다. 그럼 과연 누가 이 복음 사역을 감당할 것인가? 이 세상에 그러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에 대하여서 도리어 세상이 교인을 향하여 질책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교인이 위선적입니다. 그리고 교인이 비겁하게 됩니다. 신자는 자신의 안위를 우선하지 않습니다. 신자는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하느냐? 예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십자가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됩니다. 그 과정이라는 것은 외롭고도 고독하게 됩니다. 그와 함께할 제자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겠다고 약속했던 제자들은 하나도 모습을 보이지 아니하게 됩니다. 대신 그 자리를 누가 채우느냐? 대적들이 가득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대적들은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며 조롱하게 됩니다. 이처럼 악인이 득사하게 됩니다. 그러면 교인이 생각하기에 이때야말로 하나님이 나서야 될 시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악한 자를 심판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악한 자를 가만히 내버려 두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신자를 악한 자의 손에 조용히 내어주는 것만도 같습니다. 그러자 교인들이 혼란스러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지자 하박국은 하나님에게 끊임없이 이유를 묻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하박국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를 방관하시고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자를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악한 자는 결국에 이르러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중에 일이 되어지게 됩니다. 오히려 신자는 작금의 현실에 대하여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사이까지 신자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주님은 포도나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안에서 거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힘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일어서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부담이나 불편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우리에게만 주어진 특권이 되어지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너희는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보호 아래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복음 사역에 더욱 헌신해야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두 가지로 봅니다. 첫째로 신자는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본문에서는 제자의 특징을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신자는 자신을 비우게 됩니다. 이 일이 쉬운 것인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어떠하느냐? 사람들은 자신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채우며 자신을 높이고자 하게 됩니다.
심지어 노아의 대홍수 이후를 살펴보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사람들은 바벨탑을 쌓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그 탑은 높아서 땅에서 시작하여서 하늘에까지 닿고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자 합니다. 이처럼 그들의 수고와 그들의 노력이라는 것은 그들에게 기념비가 되어지게 되고 또 나아가 기념탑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 웅장한 모습 가운데 속에서 다른 사람들은 그들을 우러러보며 존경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노아의 대홍수, 다시 말해 징계와 사망 앞에서도 자신을 높이는 일에 대하여서 열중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하느냐? 예수님은 반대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시작하여서 오히려 땅으로 내려오시게 됩니다. 그것도 조그마한 구유였습니다. 구유는 지저분하고 더럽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려다보고 저 멀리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이 무시하게 되고 또 나아가 마귀조차도 무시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하나씩 살펴보게 되면 마태복음 22장에서 어느 학자가 예수님을 시험하게 됩니다. 그 주제가 무엇인가? 율법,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상대는 누구냐? 상대는 예수, 바로 목수입니다. 배운 것이 없는 무지한 자에 해당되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학자는 예수님을 무시하면서 그의 실체를 들추고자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4장에 보게 되면 마귀가 시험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마귀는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마귀는 자신감으로 충만하여서 만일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호언장담하게 됩니다. 마귀는 그 말을 뱉는 순간부터 승리를 확신하게 됩니다. 왜 그러하느냐? 상대는 너무나도 가난하고 연약하게 됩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누구나 욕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려운 중에, 힘든 중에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고자 노력하게 되고 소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중에서 오히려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기보다는 자신의 이름을 감추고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노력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특별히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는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인가? 십자가는 잔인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너무나도 부정합니다. 따라서 아무도 십자가 가까이 다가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죄인이 죽어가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소름이 돋게 됩니다. 신자는 세상의 유혹과 또한 계속되는 위협에 무릎을 꿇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하느냐? 만일 십자가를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끝까지 붙듭니다. 그러면 그는 모든 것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까지 나아가기까지 신앙이 끊임없이 자라나가야 될 것입니다. 무엇인가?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믿음, 소망, 그리고 사랑입니다.
여기에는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어떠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하게 됩니다. 신자는 믿음으로 고난을 견딥니다. 그리고 신자는 소망으로 고난을 이깁니다. 그리고 신자는 사랑으로 고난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처럼 사랑이 무엇보다도 위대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사랑하는 자는 손해를 감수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는 어떠한 위험이라도 무릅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로마서에 보게 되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선을 주님에게 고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의 주님을 뒤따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대적과 필연적으로 싸우게 됩니다. 우리 앞길을 막아서게 되고 주님을 따르는 자를 헛들고자 하는 자와 우리는 분명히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이 진리 전쟁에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왜냐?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있어 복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은 우리의 삶 전체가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변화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승리하신 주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이처럼 신자는 세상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할 뿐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면 어떠하느냐? 그들은 세상에서 험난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그들 앞에 사납게 타오르는 풀무불이 남겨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분노하는 왕 앞에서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리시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그들이 하는 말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할 것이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누가 알 것인가? 당신이 알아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처럼 우리는 의존적인 용기를 가져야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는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자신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신뢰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하여서 안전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서 사랑을 선택해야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한 번뿐인 우리의 삶이 나 자신을 위하여서 허비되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에게 전부 내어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게 됩니다. 둘째로 신자는 은혜로 충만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제자의 또 다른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신자는 복종합니다. 특별히 신자는 죽기까지 복종합니다. 이 역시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신앙 여정 가운데 쉬운 일이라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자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을 보면 어떠하느냐? 사람들은 행복을 갈구하게 됩니다. 그만큼 일상이라는 것이 힘들고 고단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특별히 이 시대에는 로마가 압제하게 됩니다. 그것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애굽에서, 앗수르에서, 바벨론에서 그리고 로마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삶이라는 것은 황폐해지게 됩니다. 이처럼 시간이 흘러가지만 도무지 상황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상황은 악화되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사람이 침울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어떠하느냐? 예수님은 더합니다. 예수님은 그야말로 불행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예수님은 체포를 당하셨고 재판을 받으시며 고문을 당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십자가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 죄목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로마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반드시 철저하게 짓밟혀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는 최대의 고통을 예수님에게 가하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본보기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겁을 먹고 다시는 로마에 대한 반역을 꿈꾸지 아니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억울하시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이라는 것은 좀처럼 나아지지 아니하고 더욱 나쁘게 흘러가기만 할 뿐입니다. 후에 십자가 위에 죄명을 표시하게 되는데 어떠하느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표시합니다. 언어로는 세 가지가 기록되어지게 됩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그리고 라틴어입니다. 모두가 알아볼 수 있게끔, 그리고 모두가 다 그 죄명을 보면서 예수님을 가리켜 비웃게 됩니다. 너가 진정 우리의 왕이 될 수 있겠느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사람들을 보시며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인내하며 참으시게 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인가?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보여지는 조롱과 모욕에도 불구하고 참고 견디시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분명 어떠한 사람들이 지적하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진짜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느냐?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따라서 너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 왜 너가 고난을 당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자꾸만 그 이유에 대해서 재촉하며 물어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질문 앞에서 하나님을 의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람이 시련 앞에서 무섭고 도망가고 싶으면 누구나 다 동일하게 됩니다. 십자가라고 하면 더하게 됩니다. 십자가가 어떠하느냐? 십자가라는 것은 그 위에 매달리게 되면 기절하게 되고 깨어나며 기절하게 되고 깨어나고 이 과정이 수차례 반복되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사람이 살기를 구하기보다 오히려 죽기를 더욱더 소원하게 됩니다. 사람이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의 극심한 고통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고통이라는 것은 진짜 죽음에 이르기까지 반복해서 진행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냐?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 되어지게 됩니다. 나와 너, 우리 모두를 위하여서. 따라서 신자는 담대하게 됩니다. 신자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하느냐? 하나님께서 이토록 신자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뿐입니다. 다니엘이 죽음 앞에서 무엇하였느냐? 그는 기도하였습니다. 대적들이 하나같이 다니엘을 살펴보며 노려보게 됩니다. 그러한 중에서 다니엘은 죽음 가운데 무서워 떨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이처럼 신자는 죽음 앞에서도 의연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를 아끼는 왕이 놀라게 됩니다. 이 왕이 어떠하느냐? 이 왕은 다니엘을 구하고자 노력하게 됩니다. 만일 사자굴에 사람이 떨어지면 그는 반드시 죽는다. 그 두려움을 감출 수가 없어서 왕은 형이 집행되기 전까지 힘을 다하며 날이 새도록 수고하게 됩니다. 그런데 왕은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아무리 권력자라 할지라도 한 생명을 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방왕이 결국에 이르러서는 누구의 도우심을 구하느냐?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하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그는 다니엘을 향하여서 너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처럼 세상이 우리를 지켜보게 됩니다. 특별히 로마 백부장이 십자가 형벌을 지휘하고 감독하고 진행하는데, 그러면서 그가 예수님의 죽음을 가리켜 하는 말이 무엇인가? 이 사람은 의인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죄인이라고 하면 무서워 떨며 죽음 가운데 처할 것이나 의로운 자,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주목해야 될 것은 주님은 결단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누구냐? 주님은 패배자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 되어지게 됩니다. 비록 죽음에 이르렀고 무덤 가운데 그리고 나아가 3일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야말로 소망이라는 것은 완전히 끊어져서 더 이상 예수님이 살아날 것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 사람은 자기만의 결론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택한 자를 반드시 건지시게 됩니다. 따라서 신자는 하나님이 응답하시기까지 결론을 미리 정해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사랑합니다. 성경이 과연 무엇인가? 성경이 곧 우리의 역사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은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십자가에 대하여서 예고하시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분명 죽음에 이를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부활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성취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신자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서 불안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보다는 오히려 천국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이 땅에 지나치게 매몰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충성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금은보화의 위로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금은보화에 곁눈질하지 않습니다. 또 동일하게 우리는 천국의 금은보화에 우리의 마음이 사로잡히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기쁨이라는 것은 천국의 금은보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하는 일로서 나 자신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내가 하는 일로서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높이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 여정에서 단순히 성경의 정보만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알고 성경의 진리대로 살아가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인정하고 칭찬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신자는 종입니다. 무엇인가 신자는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의 가르침을 기꺼이 따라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신자는 선한 일을 행합니다. 다시 말해 신자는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합니다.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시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하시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고 나는 항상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한다. 하나님이 어떠하느냐, 나를 기쁘게 여기사 나를 혼자 내버려두지 아니하신다. 이 고백은 십자가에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도. 이처럼 신자는 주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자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하여서 신자에게 상급이 주어지게 됩니다. 무엇인가 요한복음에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부활하여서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부활하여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에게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를 위하여서 우리는 자신을 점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자신을 다듬어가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습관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의 깊이에 깊이를 더해야 됩니다. 제자들이 어떠하느냐? 제자들이야말로 그야말로 변화되어지게 됩니다. 이전에 그들은 십자가 앞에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자 더 이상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죽음 앞에 처하면서까지 주님을 향한 신앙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고난에 주저앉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강압과 속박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면한 문제와 마주하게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순종을 기대하시게 됩니다. 과연 내가 무엇이라고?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연약하고 나약하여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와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우리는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룩하신 보좌 앞에 온전히 엎드려 경배드릴 뿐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기네 소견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굴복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을 한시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고 심지어 십자가에 대해서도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분명 이후로 십자가 형벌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간구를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의 기도를 철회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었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자신을 맡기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세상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충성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충성으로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야 됩니다. 진짜 믿음이라는 것은 예외 없이 증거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삶의 최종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나의 성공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의 사랑을 증언하기 위하여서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는 소망이 사라진 세상에서 오히려 진정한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하게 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항상 십자가의 길로 나아갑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샘솟고 고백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람은 시련이 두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시련을 감사하게 받아들입니다. 왜 그러하느냐? 시련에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세 가지입니다. 시련은 우리를 과대평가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시련은 우리를 더욱 겸손하게 낮추게 됩니다. 그리고 시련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우리를 변화시키고 만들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시련을 겪으면 겪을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서 더 많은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잠시 지나가는 이 땅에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십자가 너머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신앙을 지켜 나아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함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우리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